같이 저기 이게 몇 번이냐면 사십사 페이지에 팔 번. 일단 그림 먼저 그려줄게. 이 이걸 이렇게 y는 x 마이너스 이의 전체 제곱. 또 앞에 이가 붙어있네. 이.
오.
그 다음에 마이너스를 걸려있고 이거 이렇게 y는 마이너스 플러스 x 플러스 일의 전체 제곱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y는 케이엑스 이렇게 만나는 요 지점과 요 지점 에이비와 아 여기 에이비, 여기 A, B, A, B, C, D, C하고 D. 실행할 때 양수 K의 값을 구해라. 에이비와 씨디가 이 대 삼이다. 이 대 삼이다. 어, 요거를, 요거를 알파, 여기를 우리 알파라고 놓고, 알파라고 놓고 여기를 베타라고 놓자. 그럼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얼마가 나오나? 이 케이, 저기 이엠이라고 놓자고. 그 다음에 여기를, 어, 여기를 알파 prime, 여기를 베타 prime 이렇게 놓자고, 여기. 이해되네?
네.
어, 그래서 이제 저기 그 알파 마이너스 베타 값을 구해내는 거지, 그지? 알파, 아니, 베타 마이너스 알파.
네.
이걸 구해낸 다음에 어, 저기 이 저기 이엠이라고 하면 여기는 삼 엠 이렇게 나오는 거지, 사실.
문제를 잘 못 읽었어요.
음. 그럼 회복 안 되면 또 질문해.
네.
이 문제가 이 대 이 대 삼을 이용하는 거야. 이 대 삼. 이 대 삼 일 거예요. 자, 일단은 어 요게 y는 케이엑스잖아.
네.
그럼 얘랑 얘랑 만나지, 그지? 그때 근이 알파 베타란 말이야.
네.
그럼 이거는 이엑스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얼마나? 팔 엑스 플러스 팔.
네.
맞지, 그지? 팔이 케이엑스잖아, 이게. 그럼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k 플러스 팔의 x. 플러스 팔은 영이지, 그지?
네.
그럼 이때 근 알파 플러스 베타가 얼마가 나와?
K
이분의 K 플러스 팔이지. 그 다음에 알파 곱하기 베타는 얼마나 나와? 사. 그치?
네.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전체 제곱에서 마이너스 얼마를 해버려?
음,
사, 사 알파 베타를 해버리게 되면 이거는 알파 마이너스, 저기, 뭐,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전체 제곱이라는 건 상관없지, 그치?
네.
우리가 찾는 건 이제 큰 근의 작은 근을 뽑는 거니까.
아,
그러니까 얘를 제곱해버리는 거야. 그럼 사분의 얼마가 돼?
K 제곱 플러스 십육.
K 플러스 팔의 제곱이지, 거의.
아, 네.
여기 빼보니까 마이너스 얼마? 십육이잖아. 이게, 이게 바로 제곱비야, 제곱비 이게.
음.
이거, 이거, 이거 때, 그지? 우리가 이거는 또 이제 갖다 놓는 거지. 마이너스 괄호 x 플러스 일의 전체 제곱은 케이엑스.
아, 그렇구나.
이것도 똑같이.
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똑같이 했을 때 이렇게 했을 때 이것은 몇 대 몇이 나와야 돼? 이게 사 대 구가 나와야 된다는 얘기지. 여기서 이거 저기, 어, 저기 뭐야 이거. 어, 알파 prime 플러스 베타 prime의 전체 제곱에서 마이너스 사 알파 prime 베타 prime. 이렇게 했던 거야. 그지? 그럼 이건 저기,
피타고라스 그 B처럼 해가지고.
뭐 그래도 되고, 어, 그렇게 해도 돼. 이거 피타고라스처럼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놓고 이렇게 해놔도 상관은 없지, 이렇게.
아,
근데 이거 피타고라스 하는 것보다는 그냥, 그냥 이렇게 근과 계수 관계를 풀어버리는 게, 결국에 이제 그렇게 나온다는 얘기지, 그지?
아, 그렇군요.
뭔 말인지 이해되지?
네.
오케이. 뭔가 그림 좀 큰 것 같은데? 그래서 얘를 R이라고 놓잖아요. 얘를 R. 그러면 여기서 수선의 발이 이렇게 떨어지지, 이렇게. 그래서 수선의 발을 이렇게 내리는 거야, 동영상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얘도 여기서 두, 수선의 발을 이렇게 내리고. 그러면 우리가 이제 뭘, 뭐만 구하면 되는 거냐면 요 길이만 알면 돼. 요 길이 알면 돼, 요 길이. 그 다음 요 길이 알면 돼. 어? 그러면, 그럼 이 문제는 이제 끝나.
그 다음에 여기서 또 뭐도 나와요. 또 여기서 음, 조건이 붙어버렸는데 이 저기 이 R 얘를 알원 저기 R prime이라고 놓으면 R prime 플러스 R은 육이라는 거야 이거. 그러면 얘네 이 삼각형 이 모든 삼각형들은 몇 대 몇 닮느냐 하면은 얘는 이렇게 엎- 엎어뜨려 놓으면 다 얘가 몇 대 몇이야 이거 이렇게 나오고 모든 삼각형들이 여기가 여기가 사가 되고 여기 삼이 되고 삼이 되고 오가 되고 그래서 삼 대 사 대 오 닮음이야 이거. 이것도 이것도 삼 대 사 대 오 닮음이고 얘도 삼 대 사 대 오 닮음 전체 크기도 다 닮았잖아 이게. 그래서 요 길이를 구하면 돼. 그리고 요, 요 길이는 요 길이랑 일치하는 거니까 이거 대 이것은 이거 대 이렇게 잡아보면 이 길이가 R로 표현되지 이게. 여기는 십 마이너스 R이잖아. 이거 대 이것은 이거 대 이거 나오버리면 이 길이가 나온단 말이야. 그 다음에 어, 또 요 길이만 알면 우리가 요 길이를 찾아내면 이 길이가 R prime이 이거 육 마이너스 R이기 때문에 요 길이가 또 유도가 돼 이게. 그래서 피타고라스 쓰면 피큐 길이 이차 함수로 나타난단 말이야. 피큐 피타고라스 써버리면.
어.
이해돼? 그래, 그런 게 쓰면 돼. Understand?
네.